십현담 주해. 십현담 주해는 만해 한용운의 선사상의 요체를 담은 중요한 저술입니다. 만해는 가출옥 후 다시 설악산 오세암으로 들어가 지난 날을 정리하면서 오세암 장경각의 책 속 파묻혀 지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자신보다 400년 앞서 그곳에 머물렀던 매월당 김시습의 흔적을 발견했고, 김시습의 십현담 요해를 읽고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십현담은 중국 선종 융성기에 쓰인 게송문학의 걸작으로 편마다 별도 제목이 달린 10편의 연작시인데요. 만해 한용운은 십현담에 주를 달았던 김시습의 십현담 요해를 접한 후 큰 감동을 하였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주에 해를 달아 새롭게 십현담 주해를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만해 한용운의 십현담 주해는 그가 서문에서 밝혔듯이 1925년 여름 설악산 오세암에서 우연히 15세기 김시습의 십현담 요해를 읽었던 일이 계기가 되어 쓴 책입니다. 십현담 주해는 3.1운동 후 자신의 절박한 실존을 응시하던 인간 한용운이 상찰선사의 십현담 시편 89 하나하나를 음미하고 참선하는 과정에서 삶의 확고한 비전을 발견하고 나서 완성한 저술인 것입니다. 십현담 주해는 만해 한용운의 지속적인 참선과 깨달음의 산물입니다.